쉬운 영어 쉬영.
안녕하세요 여러분, 쉬운 영어 쉬영쌤이에요. 오늘도 저와 함께 다섯 개의 영어 문장 같이 만들어보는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이에요. 나는 월요일에 도서관에서 책을 읽는다. 자, 이 문장 영어로 만들어 볼게요. 주어가 뭘까요? 누가? 나는. 영어로 I. 자, 동사 있을까요? 다로 끝나는 말? 네, 읽는다. 자, 읽다라는 동사는 read라고 해요. 읽는다도 read 똑같이 쓰시면 됩니다. 목적어 있을까요? 무엇을 읽죠? 책을. 영어로 a book. 보어 있을까요? 내가 누군지 보충 설명해 주는 말? 네, 없어요. 자, 부사 중에 장소 있을까요? 어디에서 읽어요? 도서관에서. 도서관에서는 영어로 at the library, at the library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부사 중에 방법 있을까요? 어떻게 읽어요? 책을 읽는 방법 있나요? 네, 없어요. 부사 중에 시간 있을까요? 언제 읽어요? 네, 월요일에. 월요일에는 영어로 on Monday, on Monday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나는 월요일에 도서관에서 책을 읽는다. 영어로 말하면 I read a book at the library on Monday. I read a book at the library on Monday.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너는 겨울에 눈사람을 만든다. 자, 이 문장에 주어 있을까요? 누가? 너는. 영어로 you. 동사 있을까요? 다로 끝나는 말? 네, 만든다. 자, 만들다라는 동사는 make 라고 말합니다. 만든다도 make 똑같이 쓰시면 됩니다. 목적어 있을까요? 무엇을 만들죠? 네, 눈사람을. 눈사람은 영어로 a snowman, a snowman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면 보어 있을까요? 네가 누군지 보충 설명해 준 말 있나요? 네, 없어요. 부사 중에 장소 있나요? 어디에서 만들어요? 네, 없어요. 방법 있어요? 어떻게 만들어요? 눈사람을 만드는 방법 있나요? 네, 없어요. 부사 중에 시간 있나요? 언제 만들어요? 네, 겨울에. 겨울에는 영어로 in winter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럼 너는 겨울에 눈사람을 만든다. 영어로 말하면 You make a snowman in winter. You make a snowman in winter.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문장입니다. 그들은 주말에 운동장에서 야구를 한다. 자, 이 문장에서 주어는 뭘까요? 누가? 그들은. 그들은 영어로 뭐죠? They. 동사 있을까요? 다로 끝나는 말? 네, 한다. 그렇죠. 야구를 한다니까 한다. 자, 한다는 영어로 뭘까요? 우리가 운동을 하다, 뭐 야구를 하다, 농구를 하다, 축구를 하다 이렇게 어떤 운동 경기를 하다는 play를 씁니다. play라는 동사를 씁니다. 자, 그리고 목적어 있을까요? 무엇을 하죠? 네, 야구를. 야구는 영어로 baseball 이렇게 말합니다. 자, 보어 있을까요? 그들이 누군지 보충 설명해 주는 말? 네, 없어요. 부사 중에 장소 있어요? 어디에서요? 운동장에서. 운동장에서 영어로 뭐죠? On the playground. On the playground. 자, 그럼 방법 있을까요? 그들이 어떻게 야구를 하죠? 야구를 하는 방법 있나요? 네, 없어요. 부사 중에 시간 있나요? 언제 야구해요? 주말에. 주말에는 영어로 on weekend, on weekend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면 그들은 주말에 운동장에서 야구를 한다. 영어로 말하면 They play baseball on the playground on weekend. They play baseball on the playground on weekend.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문장입니다. 우리는 여름에 바다에서 수영한다. 자, 이 문장에 주어 있을까요? 누가? 네, 우리는 영어로 뭐죠? We. 동사 있을까요? 다로 끝나는 말? 네, 수영한다. 자, 수영하다는 영어로 swim. 수영한다도 swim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목적어 있을까요? 을를을 끝나는 말 있나요? 무엇을? 네, 없어요. 보어 있을까요? 우리가 누군지 보충 설명해 주는 말? 네, 없어요. 부사 중에 장소 있을까요? 어디에서 수영하죠? 네, 바다에서. 바다에서는 영어로 in the sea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방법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수영하죠? 수영하는 방법 있나요? 네, 없어요. 부사 중에 시간이 있을까요? 언제 수영해요? 네, 여름에. 여름에는 영어로 in summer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여름에 바다에서 수영한다. 영어로 말하면 We swim in the sea in summer. We swim in the sea in summer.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문장입니다. 너는 열두 시에 학교에서 점심을 먹는다. 이 문장에 주어 있을까요? 누가? 너는. 너는 영어로 뭐죠? You. 동사 있을까요? 다로 끝나는 말? 네, 먹는다. 먹다가 eat도 있고 have도 있어요. 자, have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have가 가지다라는 뜻 말고 먹다라는 뜻이 있는데요. 자, 먹는다도 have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목적어 있을까요? 무엇을 먹죠? 점심을. 점심 영어로 lunch. 보어 있을까요? 네가 누군지 설명해 줄 말 있나요? 네, 없어요. 부사 중에 장소 있나요? 어디에서 먹죠? 학교에서. 학교에서는 영어로 at school. 부사 중에 방법 있나요? 어떻게 먹어요? 점심을 먹는 방법 있나요? 네, 없어요. 부사 중에 시간 있나요? 언제 먹어요? 네, 열두 시에. 열두 시에는 영어로 at twelve. 너는 열두 시에 학교에서 점심을 먹는다. 영어로 말하면 You have lunch at school at twelve. You have lunch at school at twelve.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저와 함께 다섯 개의 문장을 같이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See you later. Bye bye.